전환기 학년을 위한 내일을 여는 토크 콘서트. 2016년 11월 17일 길고 힘겨웠던 수험생활을 마무리하는 고3 학생들의 수능시험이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학생이란 신분을 벗어나 떨리는 마음으로 이 사회에서 저마다의 꿈을 펼쳐야 됩니다. 가슴 떨리는 우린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까요? 우린 이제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그래서 양천구청에서는 전환기를 맞이한 고3 학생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진로 콘서트를 준비했습니다.
대체 어떤 쪽으로 가야 될지 전혀 감이 안 잡혀가지고.
미래를 알게 되고 그래서 그걸 토대로 계획을 세울 수 있다고
특별한 진로 콘서트인 개꿈 콘서트는 열 개자를 써서 꿈을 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학교에 직접 방문하여 또래 연사의 강연과 토크쇼, 스토리밴드의 공연 등 다양한 구성을 통해 진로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 자신만의 이야기를 가져야 되는 필요성을 일깨워줍니다. 광양여자고등학교, 신서고등학교, 금옥여자고등학교, 한가람고등학교. 개꿈 콘서트는 곧 성인이 되는 인생의 전환기를 맞는 학생들에게 정체된 시각에서 벗어나 자신들만의 인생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나아가 우리 모두는 저마다의 방식으로 각자의 담을 넘어 자신만의 삶을 살 수 있다는 메시지를 건넵니다.
내년이면은 이제 저희도 이제 19살이 아니라 이제 20살인데 굉장히 이제 사회에 첫 발을 이제 내딛는 시작에서 굉장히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신 것 같고 굉장히 유익했습니다.
꿈에 대해서 다른 관점으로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제 스스로도 제 미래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볼 수 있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더 꿈에 대해서 열려있는 시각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고 다른 사람들한테서 압력을 받았던 적이 있거든요. 제 생각이 틀리지 않았다고 그렇게 응원해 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감사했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양천구청에서 운영하는 내일그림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에서는 여러분들의 진로 교육을 위하여 변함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